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탑댄스TV의 장미리.
장대한입니다.
우리 저번 시간에는 스탠다드 댄스의 포지션 중 closed 포지션과 outside partner position, wing 포지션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오늘은 프롬나드 포지션, 펄어웨이 포지션, 카운트 프롬나드 포지션, 카운트 펄어웨이 포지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네 번째 프롬나드 포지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롬나드 포지션은 남자의 오른쪽과 여자의 왼쪽이 contact된 포지션을 얘기하는데요. 보셨을 때 남자의 오른쪽 and 여자의 왼쪽, 그리고 정면에서 봤을 때 V자 shape이 나와요. V자 shape, 일자 일자가 아니라 V자 shape이 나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요, 저희가 어깨부터 발까지의 각도가 동일하지 않아요. 자, 보시면 발과 발, 남자 발과 여자 발과 발 사이의 각도가 90도, 그리고 골반이 45도, 그리고 어깨 라인이, 해주세요, 대한쌤. 어깨 라인이 최대한 평행을 유지하시고요. 최대치 16분의 1까지만 열릴 수 있어요. 최대한 평행을 유지하시는 게 좋아요. 근데 이렇게 됐을 때 V자 shape이 열린 쪽으로 앞으로 전진하게 되면 프롬나드 포지션이라고 하고요. 자, 여기서 이제 다섯 번째 포지션이 나와요. 그대로 동일한 contact을 하지만 뒤로 닫힌 쪽으로 후진하게 되면 펄어웨이 포지션이라고 합니다. 펄어웨이 포지션. 다시 한 번 더 볼게요. 자, 보시면 자, 남자의 오른쪽, 여자의 왼쪽이 contact이 돼 있고요. 자, 여기서 자, 점점 위로 갈수록 평행을 이루어주셔야 해요. 발이 90도, 골반 45도. 자, 어깨 라인은 최대한 평행을 유지하시고 최대 맥시멈으로 16분의 1까지만 열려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앞으로 V자가 열린 곳으로 앞으로 가게 되면 프롬나드, 뒤로 가게 되면 펄어웨이라고 합니다. 네, 이번에는 카운트 프롬나드 포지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운트 프롬나드 포지션은 프롬나드 포지션과 반대로 남자의 왼쪽과 여자의 오른쪽이 contact되는 포지션을 말하는데요. 자, 보시면 남자의 왼쪽, 여자의 오른쪽. 그런데 여기서 아까 본 프롬나드 포지션과 비슷하게 V자 shape이 나와요. 똑같이. 자, 그러면 자, 열린 V자 shape이 열린 쪽으로 전진하게 되면요, 카운트 프롬나드 포지션이라고 하고요. 자, 이제 반대로 다른 포지션 하나 더 나와요. 자, V자 shape이 닫힌 곳으로 후진하게 되면 카운트 펄어웨이 포지션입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남자의 왼쪽과 여자의 오른쪽이 contact을 하는데 앞으로 V자 shape이 열린 쪽 앞으로 가게 전진하게 되면 카운트 프롬나드 포지션이고요. V자 shape이 닫힌 곳으로 후진하게 되면 카운트 펄어웨이 포지션이라고 합니다. 즐거운 시간 되셨나요? 저희 다음 시간도 함께하고요. 구독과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좋아요 부탁드려요.